들 막으리까. 악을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며 섬기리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두 절씩 교독합니다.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첫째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강복자로 말미암아 그들 집을 덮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게 하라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이름은 우리의 귀에 너무나도 감미롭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의 슬픔을 달래줍니다. 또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쫓아내기도 하십니다. 이러한 위대한 이름 예수님을 마음껏 외쳐보시는 복된 한 날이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 삼 장을 읽었습니다. 아, 삼 장에 나타나 있는 개요가 어떻게 되어 있나 삼 장 전체를 한번 아, 훑어보겠습니다.
아, 지난 우리가 먼저 읽고 어, 공부했던 일 장과 이 장에 이어서 이제 삼 장을 읽게 되는데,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애굽의 압제 아래 아, 신음하던 이스라엘 민족의 비참한 실상과 그, 그들을 돌아보신 하나님의 성실한 준비, 출애굽을 시키려고 하는 준비에 관한 내용을 살펴봤고, 특별히 하나님께 택하신 사람 모세에게 나타나시는 그러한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주님께서 준비하신 사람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시는 소위 소명의 장면이 오늘 칠 절에서 십오 절, 그리고 출애굽에 대한 당신의 거룩한 계시, 그리고 출애굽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한 사전 지식을 전달하시는 장면 등이 이제 삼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사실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느끼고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 구원의 열쇠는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소유에 있고, 또한 그분의 적극적인 의지와 사랑에 전적으로 기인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역사를 전개하심에 있어서 인간과 동역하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장 전체의 개요는 모세의 소명과 출애굽에 대한 비전, 그리고 오늘 제목은 모세의 소명입니다. 아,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찾아봐야 할 키워드는 호렙산, 모세 일생의 세 부분, 그리고 가시나무 떨기, 양과 염소, 이러한 키워드를 말씀 들으시면서 꼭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어느 날 호렙산에 도착합니다. 자, 호렙이라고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어떤 뜻이냐면은 황폐하고 버려진 땅, 아무 쓸모없는 불모지, 또 황무지, 건조한 땅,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산으로서 그렇게 큰 가치가 없는 아주 형편없는 산이란 뜻을 아, 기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런 호렙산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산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런 황폐하고 버려진 땅이 하나님의 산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소망이 사라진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자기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버려진 인생을 살았다고 할 수 있는데 호렙산에 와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곳에서 황폐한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 사람이 가장 힘들 때가 어느 때인지 아시죠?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을 때 우리 삶은, 우리 사람은 참으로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힘들어도 앞으로 괜찮아질 것이다, 이러한 소망이 있으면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소망, 소망이 안 보일 때는 정말로 힘이 듭니다. 모세가 앞으로 미디안 광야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아니 몇십 년을 사, 더 산다고 해도 별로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지난 사십 년의 세월은 그의 꿈을 파괴했고 꿈이 사라졌다는 것이 또 바로 인생이 끝났다는 말입니다. 꿈이 사라지면 인생도 시들어집니다. 사실 나이 팔십 세에 품을 수 있는 꿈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소망도 가질 수 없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모세의 일생 백이십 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죠. 일기는 공주의 양자로 입영된 후부터 어, 궁중에서 이제 모든 학술을 연마하던 그러한 시기. 제이 기는 애굽인 감독자를 주었기 때문에 바로의 칼을 피해서 미디안 광야로 도피한 다음에 장인인 이드로의 집에서 목자로서의 광야 생활 체험하는 사십 년. 그리고 제삼 기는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으로 향하던 사십 년 기간, 이렇게 세 기로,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 본문의 사건은 어디쯤 해당되는 것입니까? 모세 생애 중에 제이 기의 아, 끝부분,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곧 모세가 미디안 광야의 사십 년 목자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출애굽의 영도자로 나서기 직전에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이때는 모세의 나이가 팔십 세 되던 때입니다. 성경 기록상 야곱의 애굽 이주 사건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현현, 나타나심, 계시가 있은 후로 대략 사 세기 이상의 세월이 흐른 때입니다. 바로 이러한 오랜 세월이 지난 때에 마침내 미디안 광야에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대계시, 엄청난 큰 계시를 주셨습니다. 이는 마치 구약 최후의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 대략 사백 년의 침묵 기간이 흐른 다음에 메시아 탄생이라고 하는 최대의 계시가 주어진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모세의 소명 이전의 오랜 침묵 기간은 출애굽이라고 하는 대계시를 받기 위한 산고의 기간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모세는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물에서 건짐을 받았을 때 공, 어, 공주는 어, 모세가 히브리 사람의 아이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의 궁전에서 어, 히브리 것을 다 뽑고 애굽의 것으로만 길렀고 또 심으려고 했습니다. 아, 애굽의 음식, 애굽의 옷, 행동, 말, 습관, 생각, 입맛까지도 애굽의 것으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삼십칠 년 동안 그랬으니까 누가 봐도 그런 애굽인 같이 보였고 또 애굽인 같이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세가 하루아침에 돌변해서 애굽인을 쳐 죽였습니다. 애굽인으로 자랐던 그가 히브리를 위해서 의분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애굽인은 어디까지나 애굽인입니다. 히브리인은 어디까지나 히브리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 사람이 아무리 애굽 사람을 만들려고 한다 할지라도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애굽 사람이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히브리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양은 어디까지나 양이고 염소는 어디까지나 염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양, 즉 히브리 사람인데 애굽인, 염소같이 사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와 애굽은 영원전부터 갈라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의분도 어디서 배우느냐가 중요합니다. 애굽에서 배운 의분은 행동으로 나타날 때에는 애굽적인 의분이 되어서 사람을 쳐 죽일 수밖에 없지만, 히브리적 의분은 하나님의 의분이고 죽이는 것이라 아니라 사랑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자, 신약성경 복음서에 나타나는 의분이 있죠. 말고의 귀를 칼로 쳐서 떨어뜨린 의분은 영적으로 보면은 애굽적 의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까지 참으라고 하시면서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시는 의분이야말로 히브리적 의분이요 신앙의 의분입니다. 우리가 의분을 터뜨릴 때 애굽적 의분인가 아니면 히브리적 의분인가를, 의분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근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게 될 것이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적인 모세는 미디안에서 사십 년 동안 배우고 깨닫고 알고 소유하고 자라온 모습을 보여주셔서 그것 가지고는 도저히 히브리 민족의 영도자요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지 못함을 알게 하시고 그러한 애굽적인 것을 뽑고 또 뽑고 다시 히브리로 만드시려고 미디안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이렇게 애굽적인 요소를 뽑고서 미디안에서 사십 년을 걸려서 다 뽑고 난 후에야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가시나무에서 불로 모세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신 것은 모세를 위대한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인정하시고 세우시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세를 어떻게 해도 십자가를 지워도 골고다에서 함께 못을 박아도 창에 찔려도 아무런 불평이나 불만을 갖지 않고 오로지 희생을 하더라도 묵묵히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만 군소리 없이 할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을 때야 가서, 가서야 비로소 찾아오셔서 말씀을 나누신 것입니다. 자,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나, 자기라는 자기를 완전히 박살난 다음에야 가서 하나님께서 찾아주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해서 써보기도 하셨습니다. 또 이삭과 야곱과 또 요셉을 들어 써보기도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위해서 희생될 하나님의 사람, 영도자로 누구를 택할 것인가가 하나님의 숙제이셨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셔서 훈련시키시고 모세를 진정한 모세로 만드셨습니다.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모세는 온갖 하나님의 일을 시중을 잘 들었고 충성하기도 너무나 잘해서 모세만한 충성된 종이 없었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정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일을 다 시중을 잘 들고 나서 끝에 종래에 가서는 가나안에 가서 누려보지도 못하고 바라만 보면서 무덤도 남기지 않고 죽은 정말로 희생뿐인 하나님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하나님은 나라고 하는 내가 바로 이 모세처럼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목사의 본으로서의 모세, 장로와 권사의 본이고 집사와 성도들의 크나큰 본으로서의 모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모세는 호렙산에 양떼를 몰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불로 나타나셨다고 했습니다. 불이 엄청나게 붙었는데 나무는 타지 않고 불길만 맹렬했습니다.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판단과 이해가 되지 않아서 좀 더 가까이 갔을 때 하나님은 그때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 가운데도 불길 같은 성령으로 나타나십니다. 이 불길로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그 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나셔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 후 동방의 박사들에게는 크고 밝은 빛나는 별로 나타나 인도하셨고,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의 인생길 항로에 천국을 향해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비치고 계십니다. 그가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님이시고 곧 진리의 말씀이십니다. 과연 나는 말씀 대신 진리의 성령으로 조명을 받으며 인도를 받는 인생을 살고 있을까? 아니면 제멋대로 감정에 쏠려서 자신이 제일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교만하며 살고 있을까? 우리는 성령, 곧 진리의 말씀으로 다시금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딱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며 내가 주인으로 사는 삶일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는 그분의 종으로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매 순간 이 선택 앞에 이러한 결단을 해야 합니다. 나의 삶은 지금 어느 쪽인가? 칠십구 세의 모세와 팔십 세의 모세의 차이는 무엇일까? 딱 하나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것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팔십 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국 순종하기로 다짐하며 나아가게 되었을 때 그가 이전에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인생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호렙 같은 황폐한 곳도 하나님의 산으로 바꾸는 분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분이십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상처와 고통으로 가득한 곳에서도 치유를 이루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고난의 눈물을, 눈물을 감사와 감격의 눈물로 바꾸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그 약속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러한 음성을 들으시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한날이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며 피땀 흘려 뿌리고 가꾼 자에게 풍성한 열매를 얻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던 저희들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말씀의 샘물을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만의 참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으며 평화가 있음을 깨닫게 하신 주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부어주시고 저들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생수가 터지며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드러나는 손길 손길마다 주의 거룩한 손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의 눈물과 고통을 거두어 주옵소서. 전능하신 십자가 손길로 안수하여 주셔서 마음의 평화와 육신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음성을 분명히 듣고 그 말씀 믿고 의지할 때에 승리의 삶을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